자, 6번입니다. 6번에 여기 3차식을 자, 1차식으로 이제 나누어 보는 건데, 자, 나눗셈은 이제 직접 나눗셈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자연수의 나눗셈 하던 그 기호 그대로 이제 이용하시면 되고, 자, 나누는 식을 여기 이제 왼쪽에 이렇게 적으시고, 자, 최고차항끼리 이제 맞춰가는 거라고 했어요. 몫을 찾는 방법은. 자, 얘가 뭐길래 4x랑 뭘 곱해야지 이제 4x 세제곱이 되느냐? 자, 뭡니까?
X제곱.
X제곱이죠. 자, 그러면 얘랑 얘랑 이제 다 분배를 해서 4x 세제곱, 자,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뭐지?
마이너스
그렇지. 해서 빼시면 된다. 오케이. 자, 빼면 어떻게 돼?
8x 제곱과 마이너스 40x.
오케이. 자, 이렇게 되고, 마찬가지 또 이제 최고차항끼리 맞춰가는 거야. 집중해. 자, 4x랑 뭘 곱해야지 8x.
2x, 2x, 2x.
그렇지. 그래서 2x 또 분배해 주시면은, 자, 8x 제곱에 마이너스, 자, 18x. 자, 빼면 얼마?
빼면은
12.
마이너스 12x에
마이너스 12x 더하기
12x에 27.
플러스 27. 잘 봐봐. 자, 1차로 나눴는데 나머지 1차 넣으면 돼, 안 돼?
네.
네.
안 된다고 했어. 오케이.
네.
차수가 더 낮아져야 돼. 그럼 상수항 나올 때까지 하셔야 돼. 그치?
네.
마지막이야. 자, 4x에 뭘 곱해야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3.
오케이. 분배해서, 자, 적어주시면은, 아예 똑같아져 버리죠.
12x 27.
자, 빼면 얼마?
0.
0. 그 말은 나머지가 0이라는 거. 오케이. 자, 몫이 바로 뭐다? 여기 위에 있는 여기 2차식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아하.
자, 정리해 볼게.
예.
자, 지금 이제 6번을 풀었는데, 이 다항식을 다항식으로 나누는 게 귀찮지. 솔직히 말해서 귀찮지.
예.
이게 과정도 길고 또 계산 실수하기도 딱 좋고, 그래서 귀찮아. 솔직히 말해서. 오케이. 그래서 얘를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제 고민해서 나온 게 있어. 그래서 그걸 지금부터 알아볼 거야. 알겠죠? 오케이. 자, 칠판 정리하고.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얘를 계산할 건데, 물론 이제 하면 알겠지만 귀찮아. 알겠지?
예.
그래서 좀 쉽게 볼 거야. 쉽게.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먼저 나누는 식이, 자, 0이 된 x값 얼마? 1이죠. 자, 다시. 자, 얘가 뭐가 된 x값?
0.
0 된 x값. 자, x 얼마?
1.
1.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 나누어지는 이 식에서의, 자, 계수들을 순서대로 얘기해봐. 내림차순으로. 첫 번째 뭐야?
1.
1. 두 번째 뭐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세 번째 3.
3.
오케이. 자, 해서 이 나누는 식이 0 된 x값과 그 다음에 계수들 있죠. 얘들 가지고 몫과 나머지를 좀 편하게 구해볼 거야. 알겠죠? 오케이. 자, 요런 기호를 하나 쓰겠습니다. 요런 기호. 자, 이 봐봐. 니은자로 생긴 기호에다가 이 계수들을 이렇게 순서대로 적어볼게.
네.
자, 그 다음에 아까 이제 넣어서 0된 x값 여기 이제 왼쪽에 적어 보겠습니다. 오케이.
네.
자, 방법을 잘 보셔야 돼. 자, 첫 번째 1이죠, 1.
네.
자, 얘는 그대로 밑에 내려서 쓰면 돼. 알겠지? 그 다음에 잘 들어봐. 여기 왼쪽에 1과 얘를 자, 곱하는 거야. 자, 곱하면 얼마?
1.
1이죠. 그래서 두 번째 밑에다가 쓰는 거야. 두 번째 수 밑에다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 나란하게 지금 놓여있는 이 두 수를 더해. 얼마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오케이. 어렵지 않죠?
네.
자, 다시 얘랑 얘랑 곱하는 거야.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1.
세 번째 수 밑에 써. 자, 내리면 얼마?
2.
더해서 내리는 거야. 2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숫자 3개가 나왔습니다. 3개. 자, 그러면 이 숫자 3개가 이제 몫과 나머지를 의미하는데, 잘 봐봐. 맨 마지막에 이거 있죠? 맨 마지막에 이거. 자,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야. 자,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야. 그러면 앞에 두 개는 뭐냐? 자, 얘들은 자, 몫의 개수가 되는 거야. 몫의 개수. 오케이. 몫의 개수. 자, 몫의 개수가 이렇다라는 것은 몫은 뭐냐면 이제 이게 상수항이고 앞에 있는 게 1차항 계수가 되는 거야. 자, 뭐겠어? 식을 얘기해봐.
아.
x-1 되는 거야. x-1. 몫이. 됩니까? 오케이?
네.
자, 그래서 검산식으로 적어보면은 자, 이럴 수 있다라는 거야. 봐봐. 자, 나누어지는 요 2차식은 자, 나누는 식인 x-1 곱하기 자, 몫이 적어라고. 자, 몫 불러봐라 보고.
X 마이너스
x-1. 자, 더하기 나머지죠. 얼마?
2.
2. 오케이. 자, 실제로 이거 전개해서 확인해 보면은 이제 양변 같은 거 알 수가 있어. 됩니까?
네.
정리해봐. 자, 얘도 나눗셈 해볼 건데, 자, 3차식을 자, 1차식으로 나눴을 때, 자, 몫과 나머지를 구할 겁니다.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계수들과 얘가 0된 x 값을 이용하라고 했어. 오케이. 자, 0된 x 값 얼마?
1
1.
1. 자, 계수를 이제 순서대로 부르시면 되는데, 잘 보면은 몇 차항이 없어?
1
1차항이 없지? 1차항이 없다는 얘기는 1차항의 계수가 뭐다?
0
0.
그렇지. 0이라고 생각하셔야 돼. 그래서 얘는 자, 플러스 0x 있다고 생각하시고 0도 포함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1, 1, 0, 마이너스 3 이렇게 적으시고, 자, 맨 첫 번째 수는 그대로 내리라고 했어요. 방법 딱 기억해. 자, 그 다음에 두 개 곱해서 올려. 얼마?
1.
1 더해서 내려 얼마? 2. 자, 이 두 개 곱해가지고 올려. 얼마?
2.
2. 두 개 더해서 내려 얼마?
2.
2. 자, 마지막이야. 자, 두 개 곱해서 올려 얼마?
2.
2. 자, 더해.
마이너스.
그렇지. 그럼 맨 마지막 게 나머지가 되는 거라고. 알겠죠? 그 앞에 세 개가 몫의 개수가 되는 거라고. 오케이? 자, 그래서 몫의 개수가 이러니까, 자, 봐봐. 상수항 1차항, 2차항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몫을 불러봐라. 그러면은 2x, 아, x제곱에 2x 플러스 2.
2x에 2.
이게 몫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기호로 r 많이 쓰거든. r. 자, r이 얼마?
마이너스 1. 오케이. 자, 영어 단어 remain 알지? 남았다 뜨다 이거 맞지? 그래서 나머지 I 많이 써. 자, 그러면 검산식 써볼게. 자, 나누어지는 식인 여기 3차식. 자, 이게 자, 나누는 식은 뭐?
X 마이너스.
그렇지. x 마이너스 1. 자, 곱하기 몫인데 몫이 바로 뭐라고?
X 제곱 플러스.
그렇지. 요 2차식 적으시고, 자, 플러스 나머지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이렇게 검산식 세울 수가 있다라는 거야. 오케이. 자, 지난 시간에 했었거든. 자, 이 검산식은 자, x에다가 내가 뭐든 넣을 수 있다 없다? 뭐다? 있다 없다? 있다. 오케이.
네.
X값 내가 1을 넣든 2를 넣든 3을 넣든 다 성립하는 거야. 좌변값 우변값 똑같이 나와. 알겠죠? 오케이. 자, 그렇게 되는 식을 뭐라고 한다고 했어? 그렇지. 항등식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항등식. 자, 정리해봐. 자, 이어서 이제 문제 7번 풀어볼 건데, 우리가 지금 방금 배운 방법 있죠? 이게 바로 뭐냐면은 다항식의 나눗셈에서 자, 몫과 나머지를 찾는 방법인 자, 조립제법이라는 거야. 조립제법. 오케이. 자, 뭐 이름이 중요한 건 아닌데 이름이 있다라는 건 어차피 중요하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방법을 기억하셔야 되고, 자, 집중. 여기를 봐. 자, 중요한 게 있어. 자, 조립제법 써서 이제 몫과 나머지 구하려면은 조건이 있어. 나누는 식이 몇 차식일 때 쓸 수 있다?
1차.
1차식일 때만 요거를 쓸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1차식일 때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다. 오케이. 자, 지금 7번 보시면은 3차식을 자, 몇 차로 나눴다?
1차.
1차. 그러면 조립제법 쓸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라는 거야. 알겠죠? 자, 얘가 0된 x값 얼마?
2.
2. 자, 이제 계수를 순서대로 부르시면 되거든. 자, 첫 번째 뭐고?
2.
2.
마이너스 4.
오케이. 자, 이렇게 4개 쓰시면 되고요. 자, 맨 첫 번째 거는 그냥 내려. 얼마?
2.
2. 자, 곱해서 올려. 얼마?
4.
더해.
0.
자, 곱해.
0.
그렇지. 돌았죠. 자, 2 곱하기 0은 0이지. 0입니다. 자, 더해서 내려.
3.
3. 자, 곱해서 올려.
6.
6. 더하면 얼마?
5.
5. 플러스 5. 오케이. 그래서, 자, 나머지가 얼마?
5.
5. 자, 몫의 개수는 얼마? 2, 0, 3. 오케이. 자, 몫은 뭐 그러면? 2x제곱에
더하기 3.
그렇지. 바로 3이죠. 왜냐면 0이니까 1차항 계수는 없겠지? 오케이. 그래서 요게 몫이 되는데, 자, 봐봐. 몫을 영어로 quotient라 하거든. Q로 시작해. 그래서 몫의 기호는 주로 이제 QX 많이 씁니다. 알겠죠? QX.
이제 7번에 마일이 아니라 플러스 2.
내가 뭐 잘못 썼어?
3x 플러스 2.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자, 오타 났습니다. 여기 플러스 1이래, 플러스 1. 오케이. 자, 괜찮아. 자, 플러스 1을 고칠게. 자, 고쳐. 자, 그러면은 뭐 이것만 수정하면 된다. 나머지가 5가 아니고 얼마?
7.
그렇지. 7. 그래서 나머지 r 값은 자, 7이 되고요. 자, 어차피 뭐 얘랑 얘들은 상관이 없거든. 자, 그래서 몫은 여전히 여기 2차식에 나온다라는 거야. 2차식으로. 오케이. 자, 정답은 본인이 정리하시고 넘어가겠습니다.